모래시계처럼 변하는 바디라인, 지니브라를 탄생시킨 트라이스타의 세계적 히트작. 1초, 2초, 단 2초 만에 개미 허리처럼 쫙 줄어드는 당신의 허리. 명품 모래시계 벨트. 여러분의 허리를 순식간에 날씬하게 쫙 줄여줘 슬림한 몸매로 보이게 되죠.
모래시계 벨트로 몸매가 놀랍게 변신돼요. 외출 시 필수품이죠.
비밀은 바로 모래시계 벨트만의 이중 압착 기술. 허리 전체를 압착해주고 한 번 더 중심을 쫙 조여주죠. 배가 들어가고 라인이 살아나고 허리까지 받쳐줍니다. 모래시계 몸매로 바뀌게 됩니다.
통짜 몸매 이젠 끝이에요.
이렇게 두 번만 조여주면 두 사이즈가 줄어듭니다.
이랬던 몸매가 이렇게 바뀌어요.
옷 위에 옷 속에, 운동할 때, 일할 때, 특별한 외출할 때도 아무도 여러분의 비밀을 알아채지 못하죠. 거추장스럽고 불편하고 비싸기까지 한 기존 보정 속옷은 이제 잊으세요. 모래시계 벨트 하나로 끝내세요. 한 번, 두 번, 정말 놀랍죠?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살짝 혹은 꽉 조일 수 있죠. 보세요. 허리둘레가 무려 23cm나 줄었네요. 허리도 항상 편하게 받쳐주고 슬림하고 매력적인 몸매로 바꿔줍니다. 단 몇 초 만에 말이죠.
여러분의 몸매를 순식간에 바꿔보겠습니다. 자, 여기 서로 다른 몸매의 여성들이 모래시계 벨트를 착용 후 어떻게 바뀔까요? 세상에, 삼각형이었던 크리스틴의 몸매가 섹시한 라인으로 변했네요. 통짜 몸매가 컴플렉스였던 니콜은 없었던 허리 굴곡이 생겼죠. 자, 그리고 셀리의 거대한 허리둘레도 이렇게 쏙 들어갔네요. 어떤 몸매라도 모래시계 벨트만 있으면 몸매가 기적같이 변합니다.
날씬한 몸매도 더 섹시하게, 붙는 옷을 입을 때 더욱 환상적인 옷태를, 보정 속옷조차 입기 어려웠던 몸매도 자신감 있게. 모래시계 벨트는 가볍고 간편하고 착용감이 아주 편합니다. 너무 편해서 착용하고 있는 것도 잊게 되죠.
모래시계 벨트는 정말 환상이에요. 자신 없던 제 몸매를 보기 좋게 만들어주죠. 착용감도 좋고 평소 허리가 안 좋은데 모래시계 벨트는 허리도 아주 편하게 받쳐줍니다. 어떠세요, 제 몸매? 2012년 미스 뉴욕 조안나입니다. 모래시계 벨트는 바로 제 몸매 유지 비결이죠. 기존 사용하던 벨트들은 불편하고 압박감이 심했는데요. 이 벨트는 정말 가벼우면서 편하고 꽉 조여도 압박감이 덜해요. S라인을 더 돋보이게 하고 몸매 유지에도 도움이 되죠.
모래시계 벨트는 허리지지 벨트로도 아주 훌륭하죠. 가벼우면서도 허리를 완벽히 지지하기 때문에 평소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 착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들의 몸매 보정에도 안성맞춤입니다. 튀어나온 배를 잡아주고 축 처진 몸매를 V자 몸매로 만들어주죠. 보태가 살아납니다. 모래시계처럼 쫙 줄여줍니다. 특수 이중 압착 기술로 한 번, 두 번, 단 몇 초 만에 여러분의 허리 라인을 놀랍게 바꿔드립니다. 모래시계 벨트는 착용감이 편안합니다. 가볍고 통기성 강한 구조로 만들어 꽉 조여도 압박감이 덜하며 하루 종일 착용하고 있어도 아주 편하죠. 모래시계 벨트는 어떤 몸매도 효과적입니다. 통짜 몸매 여성도, 뱃살을 주체 못하시는 분도 놀랍게 변신됩니다. 자신감이 생기게 되죠. Slim, shape, support 3S 효과. 허리를 쫙 조여 슬림하게, 바디라인을 섹시하게, 동시에 허리를 완벽 지지 편안하게, 더욱 섹시하게, 언제 어디서나 자신감 있게 이제 모래시계 벨트가 도와드립니다. 모래시계 벨트는 블랙, 베이지 두 가지 컬러가 있으며 사이즈는 medium, large, 1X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트라이스타의 모래시계 벨트를 대한민국 최초 런칭 기념 39,800원, 39,800원에 드립니다. 하나 더 주문 시 10,000원 할인된 69,600원에 드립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모래시계처럼 변하는 바디라인, 지니브라를 탄생시킨 트라이스타의 세계적 히트작. 1초, 2초, 단 2초 만에 개미 허리처럼 쫙 줄어드는 당신의 허리. 명품 모래시계 벨트. 여러분의 허리를 순식간에 날씬하게 쫙 줄여줘 슬림한 몸매로 보이게 되죠.
모래시계 벨트로 몸매가 놀랍게 변신돼요. 외출 시 필수품이죠.
비밀은 바로 모래시계 벨트만의 이중 압착 기술. 허리 전체를 압착해주고 한 번 더 중심을 쫙 조여주죠. 배가 들어가고 라인이 살아나고 허리까지 받쳐줍니다. 모래시계 몸매로 바뀌게 됩니다. 옷 위에 옷 속에 운동할 때, 일할 때, 특별한 외출할 때도 아무도 여러분의 비밀을 알아채지 못하죠. 거추장스럽고 불편하고 비싸기까지 한 기존 보정 속옷은 이제 잊으세요. 모래시계 벨트 하나로 끝내세요. 한 번, 두 번, 정말 놀랍죠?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살짝 혹은 꽉 조일 수 있죠. 보세요. 허리둘레가 무려 23cm나 줄었네요. 모래시계 벨트는 허리지지 벨트로도 아주 훌륭하죠. 가벼우면서도 허리를 완벽히 지지하기 때문에 평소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 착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모래시계처럼 쫙 줄여줍니다. 특수 이중 압착 기술로 한 번, 두 번, 단 몇 초 만에 여러분의 허리 라인을 놀랍게 바꿔드립니다. 모래시계 벨트는 착용감이 편안합니다. 가볍고 통기성 강한 구조로 만들어 꽉 조여도 압박감이 덜하며 하루 종일 착용하고 있어도 아주 편하죠. 모래시계 벨트는 어떤 몸매도 효과적입니다. 통짜 몸매 여성도, 뱃살을 주체 못하시는 분도 놀랍게 변신됩니다. 자신감이 생기게 되죠. Slim, shape, support 3S 효과. 허리를 쫙 조여 슬림하게, 바디라인을 섹시하게, 동시에 허리를 완벽 지지 편안하게, 더욱 섹시하게, 언제 어디서나 자신감 있게 이제 모래시계 벨트가 도와드립니다. 모래시계 벨트는 블랙, 베이지 두 가지 컬러가 있으며 사이즈는 medium, large, 1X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트라이스타의 모래시계 벨트를 대한민국 최초 런칭 기념 39,800원, 39,800원에 드립니다. 하나 더 주문 시 10,000원 할인된 69,600원에 드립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